안녕하세요. JK주택 강부장입니다. 오늘은 여월동에 있는 뜰아래 아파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호실마다 구조가 약간씩 틀리는데 일단 2대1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온실이 어마어마해요. 입구에 신발장 4칸에다가 위에 냉장 공간이 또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앉아서 이제 신발 신고 거울 한번 보고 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3중 중문이 이렇게 돼 있고요. 아주 부드럽죠? 보시면은 나오는데 거실에 일단 에어컨은 LG 무풍 에어컨으로 해가지고 좀 대용량이 들어가 있죠? 들어가 있고, 거실도 바닥은 이제 폴리싱 타일로 돼 있어가지고요. 지금 이제 한창 오픈 중입니다. 지금 공사 중이라서 대표적인 호실만 보여드릴게요. 폭이 한 4m 조금 안 나오고요. 한 3m 500? 그리고 길이가 한 4m, 한 5m 나오겠네요. 길이 쪽으로. 네. 그리고 세 식구, 네 식구, 네 식구 정도 충분히 사용하실 공간대네요. 주방을 보시면은 요거 DP 상품입니다. 무상 옵션 아닙니다. 이렇게 놓으시면 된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건 가스레인지 설치 다 돼 있고요. 하이라이트나 인덕션 사용하시려면 이거 빼고 꽂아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싱크볼 같은 경우도 정사각으로 나와가지고 좀 깊고 넓어요, 상당히. 보시면은 여기도 항상 많고, 상부장도 보시면은 인테리어 디스플레이 전문 상담 3도, 여기다 전화하시면은 인테리어 <laughs> 전문가한테 맡겨가지고 하시면 되고. 자, 안방 한번 보실까요? 넓죠? 시원시원하죠, 안방이. 자, 안방에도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 LG 걸로 이제 달려 있고요. 이거는 내가 사이즈 큰데 놓고 붙박이장 놓고 하면 맞겠는데 너무하네. 화장실 같은 경우 공부할 때 아예 문 착용돼 있어요. 화장실 다 와시게끔 또 화장실 창도 나와 있고요. 세바닥에 화호 부스까지 다 돼 있고요. 여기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안방 화장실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중간방 한번 보실게요. 중간방은 사이즈가 중간방이 나쁘지 않아요. 어느 정도 빌라 같은 데 가면은 안방 크기만한 그 사이즈가 나와요. 여기 이제 중간방에 이제 붙박이장을 설치해 두는 중간방에 옵션입니다. 무상 옵션. 그리고 여기 나오시면은 세탁실 세탁기 놓고 여기 대피 공간으로 만들어 놓은 곳 같아요. 근데 상당히 넓어가지고 뭐 다용도실로 꾸며가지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 보시면 우리 애기들, 자녀분들 키우시는 분들은 사이즈 괜찮죠? 여기도 이제 베란다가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 보시면 보일러실에 이제 쓰레기까지 여기 안에 들어와 있고요. 전체돼 있고요. 이게 여기 문이 있어요. 문을 닫아놓으면은 시끄러운 소리가 밖에 안 들리죠? 여기 다용도실 사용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메인 화장실 한번 보실게요. 메인 화장실도 안방 화장실처럼 구조는 똑같아요. 문 닫고 샤워하시고, 턱이 있네요. 턱이 물이 안 넘치게 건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미끄럼 방지돼 있고요. 구조가 상당히 좋고 수납장도 괜찮고 여기다 수납장도 싹 놓고. 이상으로 여월동의 뜰아래 아파트였습니다. 네.